안녕하세요. 머드리TV 이형택입니다.
테니스 코치 송아입니다.
자, 이번 강좌는 테니스의 꽃, 서브입니다. 서브. 예, 서브 중에서, 자, 서브 종류 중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어, 네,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이제 플랫 서브, 이제 두 번째 슬라이스 서브, 이제 세 번째 스핀 서브, 이제 그다음 킥 서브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
크게 보면은 약간 이제 그 세 가지 정도죠, 그죠?
네.
예, 플랫 서브, 슬라이스 서브, 그리고 이제 스핀 서브. 서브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 좀 쓰여지는지 그거 좀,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음, 네, 이제 첫 번째로 플랫 서브 같은 경우는 이제 강하게 한 번씩 파워 있게 넣는 서브를 이제 보통 플랫 서브라고 하고,
플랫 서브 같은 경우에는 강하긴 하지만 면이 이제 이렇게 두껍게 맞다 보니까 이제 강할 수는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좀 떨어질 수가 있을 거고, 강하게 이제 그런 티 쪽이나 상대의 몸 쪽이나 이렇게 때릴 때 이제 좀 강하게 좀 쓰여지고,
음. 이제 슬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상대를 좀 더 코트 밖으로 보내는 이제 전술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슬라이스 서브는 보통 상대 선수를 좀 바깥으로 보내는 그런 게 있고,
슬라이스 서브는 우리가 이제 슬라이스는 포핸드 쪽으로, 그죠?
네.
와이드 쪽으로 이제 빠지는, 그리고 이제 그 애드코트 쪽에서는 티 쪽으로 슬라이스 서브, 상대가 리턴하는데 좀 더 멀어질 수 있게끔 하는 그 슬라이스 서브고, 또 이제 슬라이스의 이제 양이 얼마만큼이냐에 따라서 상대가 이제 준비하는 거에 이제 타이밍도 좀 뺏을 수가 있고.
네.
이제 스핀 서브 같은 경우는 좀 더 안정성을 좀 더 높이는 서브입니다.
아, 그렇죠. 그 스핀 서브에서는 이제 대개 스핀 서브는 세컨 서브 넣을 때 좀 많이 활용을 좀 하죠.
네.
파워가 이제 막 그렇게 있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세컨 서브에서 안정성을, 첫째가 이제 안정성을 요하는 거고, 이제 세컨 서브가 안 들어가면 이제 더블 폴트가 되는 거다 보니까 안정성을 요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세컨 서브는 바운드가 높게 튀기 때문에 이제 상대가 리턴하기 이제 좀 쉽지 않은, 그렇지만 스핀 양이 적다 보면 공격을 당할 수 있는, 예, 그런 서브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.
네.
어, 송아 코치님은 그러면 그 그립을 어떤 그립을 넣고, 아, 잡고 이제 서브를 구사를 하세요?
네, 보통 저도 이제 continental을 잡고 이제 보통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.
예, 서브 그 종류에 따라서 그립이 좀 바뀝니까? 아니면은 한 그립을 잡고?
어, 살짝 스핀 서브를 넣을 때는 조금 더 돌려 잡을 때도 있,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스핀을 좀 더 넣기 위해.
오. 아, 넣기 위해서.
네.
어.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은 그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거니까, 사실은 뭐 그립이 뭐 서브는 한 그립이잖아요, 그죠?
아, 네.
거의 대부분이 뭐 플랫 서브는 뭐 어떤 continental 잡고 뭐 이렇게 뭐, 어? 스핀 서브는 뭐 더 뭐 이스턴 잡고 뭐 이런 경우는 사실 많지 않잖아요, 그죠?
네.
사실 테니스 중에서 저는 서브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서브가 왜 그러냐면 우리가 플레이 볼 시작하면 서브부터 시작을 해요.
네, 맞아요.
그죠? 근데 초보자분들이 되게 동호인분들이 초반에 서브가 안 들어가서 게임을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더라고.
어, 맞아요.
그리고 선수들도 초등학교 선수들은 아직까지 서브가 완벽하지 않으니까 더블 폴트로 게임을 주는 경우들이 제일 많아. 유일하게 테니스에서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게 서브예요. 포핸드 뭐 혼자서 공 던지고 뭐 할 수는 있지만 완벽하게 연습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. 그죠?
네.
근데 서브는 내가 혼자서 개인적으로 충분히, 근데 재미가 없어, 혼자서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제일 소홀히 하는 게 서브 연습이 아닌가.
어, 맞는 것 같아요.
아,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어, 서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플랫 서브, 슬라이스 서브, 스핀 서브. 아, 정말 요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. 정말 지 영상을 보시고 어, 많은 분들이 어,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오리온 테니스단 감독 이형택,
테니스 코치 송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